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리스왕 김기덕 팀장입니다. 이렇게 생동이 넘치는 4월 중순이 왔습니다. 이제 나무에도 새 생명이 파릇파릇하게 이제 점점 녹음이 지는데요. 4월 중순 들어 이제 벤츠에서도 신차 소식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번 달 말에는 신형 s클래스, S400D, S30D도 이제 출시할 예정이고요. gle53 및 53 쿠페, gt43, gls580 등 정말 다채로운 차량들이 나온다고 합니다. 신차가 나오는 만큼 저도 열심히 이제 상담도 하고 출고도 하고 계약도 하고 정말 몸이 바쁘지만 그래도 또 출고한 차량, 이 차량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려야 돼서 제가 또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그때 그 배기음을 잊을 수가 없어서 오늘 또 한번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오늘 차량 벤츠 CLS 클래스의 가장 고성능 라이너 바로 cls53 AMG 차량을 또 준비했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또 cls53 들고 왔습니다. 지난번에 한번 했죠. 한 달도 안 됐는데 제가 오늘 또 왜 가져왔느냐? 야, 그 소개한 한 달 사이에 벌써 이 cls53 재고가 거의 또 씨가 말랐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 정말 어렵게 섭외해서 그때 소개한 블랙 차량 아니고요. 오늘 뭐 색감 보이신지 모르겠지만 이 차량 또 색감 아주 이쁜 그라파이트 그레이 색상으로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이 차량 진행하고 계신 고객님께서는 서울에서 프로그램 개발자로 일하고 계신 분이신데요. 제 지난번 CLS 리뷰를 보시고 딱 연락 주셨더라고요. 팀장님, 저도 cls53 좀 출고하고 싶은데 차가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차 빨리 출고 가능할까요? 색상은 그라파이트 그레이로 좀 구해주십시오 라고 말이죠. 제가 지난번 계약 브이로그 때 카이엔 쿠페와 cls53 계약을 가는 영상을 하나 한번 선보였는데 그때 계약한 차량이 바로 이 차량입니다. 이 결과물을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때도 여기 카톡 사진 지금 나갈지 모르겠지만 와, 4월 9일에 첫 진짜 이거 상담했거든요. 저번 주 금요일 날요. 근데 오늘 날짜가 4월 15일 목요일이니까 와, 6일 만에 이거 실화입니까? 6일 만에 차 구해서 출고해드립니다. 진짜 레알입니다. 레알. 이거 오늘 제가 시간 인증해드릴 수도 있습니다. 자, 지난번에 또 리뷰했지만 오늘도 정말 간단하게, 간단하게만 살펴보겠고요. 말미에는 이 차량 또 서비스, 뭐 프로모션은 와, 이제 없더라고요. 예, 서비스 그리고 이번에 4월에 출시할 벤츠 신차들 목록이랑 그 제가 확보한 재고, 출고 가능한 재고들, 요게 또 대박입니다. 요거 한번 확인하셔야 이 벤츠 cls53 말고 다른 차 보시는 분도 아마 구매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니까 오늘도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지난번에 한번 제가 쫙 한번 리뷰를 다 해드렸으니까 정말 자세한 내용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카드 요거 한번 걸려있으니까 요거 한번 클릭해서 봐주시고, 오늘은 제가 그라파이트 그레이를 출고했다는 거에 방점을 좀 찍어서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차량가가 이제 1억 3천이 조금 못 미치는데, 야, 이번에 48V mild hybrid를 장착하면서 성능도 너무 좋아지고 안에 야, 이 핸들, D컷 핸들이 되게 이뻐졌어요. 물론 아직 신형은 아니고 곧 있으면은 CLS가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에 상품성이 되게 좋아지고 여러 가지 디테일하게 바뀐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것만 한번 찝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번에 21년식으로 넣으면서 이 본네트에 이 파워돔이 적용돼서 굉장히 볼륨감 있고, 이 그릴 부분은 좀 세로 그릴, 아마 cls53 facelift가 되면은 그 세로 그릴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는데 이번에 이 파나메리카나 그릴이 아니어서 조금 아쉽지만, 뭐 이 차 만약에 cls53 21년식 저한테 하시는 분들은 제가 세로 그릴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 제가 이 CLS 클래스의 유려한 옆 라인, 쿠페형 라인, 그리고 여기 문짝 딱 열면 보이는 frameless door 이런 부분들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오늘은 그런 거 다 일단 넘어가고요. 제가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에 이 그라파이트 그레이 색상을 출고하면서 많은 딜러분들한테 연락을 해봤어요. 이게 와, 재고가 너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블랙 색상, 그라파이트 그레이 뭐 다 물어봤더니, 야, 블랙은 아마 한 6월 정도에나 정말 소량 입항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현재 구할 수 있는 거는 뭐 화이트 블랙은 좀 힘들고, 뭐 요런 어떤 selenite gray 아니면 그라파이트 그레이도 없는 것 같고요. Cavansite blue 정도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. 차량가가 또 비싸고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해서 성능도 좋고 다 좋습니다. 하지만 겉에 보이는 것도 이뻐야겠죠. 유려한 쿠페 라인에 어울리는 53 AMG 특유의 이 5스포크 단조휠 AMG 휠입니다. 요거 63으로 딱 dress up 하면 더욱더 고급져 보이지만 요 53도 괜찮고요. 요거 에디션처럼 딱 검은색으로 도색해서 다니시면은 더욱더 차량 색상과 이 휠이 딱 깔맞춤해서 더욱더 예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한번 뒷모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저번에 한번 제가 리뷰할 때 이거 막 머플러 쪽으로 막 배기음 우왕 하는 거 한번 들려드렸더니 누가 이렇게 댓글을 달으셨더라고요. 여기 댓글 보이시나요? 뭐 저 이거 다 촬영하는 거 다 고객분들 허락받고 하는 거고요. 뭐 시승기 하는 것까지 해서 차량을 빌려주는데 뭐 요 정도까지 제가 허락을 받고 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때 보여드렸던 배기음도 방방하고, 또 이 디퓨저랑 이 양쪽 도합 4개의 머플러, 야, 요거 그냥 듀얼만 해도 멋있는 도합 4개니까 약간 뭐 포르쉐 같기도 하고, 아, 이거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
이거 차량 아마 잘 아시는 분은 아마 겉에 보고 눈치채셨겠지만 지금 겉에 상태가 굉장히 좀 더럽습니다. 이게 아직 작업도 안 되고 전시장에서 바로 썬팅샵으로 넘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좀 차량 상태가 그렇진 않은데요. 제가 오늘 이거 썬팅 어떤 작업하기 전에 좀 후다닥 찍고 또 계약을 가야 돼서 뭐 본의 아니게 좀 더러운 차량 상태로 여러분께 좀 보여드려서 좀 그렇긴 하지만, 여기 보십니까? 뭐 이런 어떤 새거 느낌의 액세서리 이런 부분 보시면 이게 새 차라는 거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요 스티치가 실제로 보면 정말 포인트가 이쁘고요. 요 카본 느낌, 요 카본의 부메스터가 잘 어울리는 요 도어 트림 디자인도 진짜 벤츠에서 기깔나게 뽑아냈네요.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또 새거의 증거, 요거 제가 랩 감아놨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? 요거, 야, 지금 아마 이 핸들이 이후 페이스리프트 되면 현재 E클래스 페리에 들어가는 이 신형 스티어링 휠로 들어가겠지만, 저는 이 구형 AMG D커리의 이거 느낌도 저는 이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솔직히 제가 다른 브랜드 것도 막 다 D컷 핸들이라고 얘기하는데, 야, 역시 AMG D컷 핸들의 느낌은 따라갈 수가 없네요. 지금 자료 화면에 아마 이미지가 나갈지 모르겠지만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 보이는 AMG의 이 해상도 좋은 이 그래픽 인터페이스, 야, 요게 또 고급지고요. 요게 멋집니다. 다만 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들었다고 하는데요. 요거 내비, 요거는 아직은 우리나라 뭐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등에 비해서 뭐 그닥이긴 합니다. AMG 53 특유의 이 카본 인테리어, 그리고 빨간색 스티치로 이어지는 이 인테리어가 정말 또 이 차량의 스포티함을 그대로 보여주고요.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요게 백미입니다. 요게 요 빨간색 시트벨트 딱 꽂으면 그냥 스포티함 그냥 거의 뭐 끝 아닙니까? 요거 아우 시트 요거 빡셉니다. 요거 요거 옆에 부드럽게 알칸트라 됐고 빨간 스티치에, 와, 이거 진짜 푸시푸시하다. 이거 multi contour 시트 들어가서 옆구리 그냥 꽉 조여져가지고요. 저 저번에 잠깐 운행하는데 어우 막 숨을 쉴 수가 없더라고요. 그 정도로 몸을 잘 잡아주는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으니, 야, 이 차량 타고 그냥 속도 밟으시면 거의 뭐 트랙이 필요 없습니다. 지금 리뷰를 한 지 뭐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제가 그때 말씀드리지 못했던 부분 위주로 한번 제가 리뷰를 해봤습니다. 요런 뭐 frameless door 뭐 디테일한 거, 뭐 soft closing door들, 뭐 옵션들은 가격에 걸맞게 잘 들어가 있고, 여러분들께서 이 차량 지금 알아보시면 재고 때문에 많이 조금 속이 상하실 거예요. 뭐 재고가 일단 궁금하시고 뭐 잘 못 구하시겠다, 리스나 장기 렌트, 뭐 장기 렌트는 이 차량 잘 안 하지만 뭐 리스로 차량을 구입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은 저 김기덕 팀장에게 문의 주신다면 지금 제가 이거 6일 만에 출고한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빨리 출고할 수도 있고요. 뭐 늦어 저는 한 달 안에 웬만한 차 다 구해드립니다. 하지만 이 차량의 문제가 아닙니다. 이번 4월 달에 나오는 벤츠 신차들 장난 아니다. 이제 신형 S, S400D를 시작으로 지금 다 물량이 속속 나오고 있고, 저희는 이미 배정을 넣어놓았기 때문에 뭐 검정의 브라운 시트, 화이트에 브라운 시트 등 또 재고 확보해 놨고요. 뭐 gt43 화이트 또는 블랙, gls580 화이트 또는 블랙, 또 gle53 또는 553 쿠페 제가 또 한번 출고한 것도 있는데 그 기회되면 여러분께 리뷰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에는 독일에서 온 정말 고급 선택이죠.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가 시공될 예정이고요. 유리막 코팅, 생활보 PPF, 보조 배터리 등 제가 그냥 듬뿍듬뿍 정말 담아드렸습니다. 뭐 서비스하면 저 김팀장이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진행해 보세요. 해가 뉘어 넘어가는 요 날씨 속에서 보이는 이 그라파이트 그레이의 색감, 여러분께서도 cls53 또는 다른 벤츠 신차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정말 간단하게 해봤는데요. 자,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또 부탁드리고 저는 후다닥 또 다음 계약을 향해서 가보겠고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